내가 이 견인업을 긴급출동 서비스를 20년 넘게 하고 작년 6월 달에 뒤로 물러났는데 뭐 이렇게 하나씩 도와주는 건 뭐 우습지 뭐. 1년 지나면 50인데 남은 여생은 나를 위해서 살아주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것 쪽으로 위주로 이제 새로운 거를 배우고 싶기도 하고 나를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돈 벌 생각 있다면 하루 그 셀프 기사는 계속 마비돼서 장거리를 실어서 다 섭외해서 보내는데 주변에 업체들 다 20년 지기고 미움 산 적 없고 내가 통발을 안 하니까 미움을 샀겠어 안 샀겠어? 안 사지 당연히. 사고 현출 갔을 때도 차는 어디로 가실 거죠? 딱 이거 외에는 내가 꼬셔서 어딜 넣은 적은 없어. 지정업체만 딱 내 핸드폰에서 자동으로 날라가지고 자기들이 가고 싶으면 거기를 선택하는 것이고 100km 가면 뭐 돈 24만원 버는 거지 뭐. 뭐 기름값 4원 빼면 20만원 번다고 치고 200km만 가면 그러면은 40만원 버는 거야. 응. 어째? 돈 벌 수 있어 없어? 돈 뭐 맘만 먹으면 벌지. 그럼 40만원 곱하기 30일 해봐. 4, 32, 1200이야. 1000만원 버는 거 우습지. <coughs> 아이씨, 에어컨을 갖다가 아이씨, 이건 켰고 얘는 끄자. 벼농사 600평, 400평, 고구마 300평. <coughs> 뭔 가루가 올라온 거야. 실내 공기란 거야, 실외 공기란 거야. 실외 공기로 되어 있네. 실내로. 1000평, 하여간 600평으로 쳐봐. 그 1년 딱 해봐야 그 600평의 쌀이 100에서 120만원 나오는데, 야, 기가 막히지. 2, 3일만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그렇게 벌 수 있는 양인데, 농사로 돈 번다는 건 망하는 길이다. 그냥 취미생활로 해야지. 그리고 농사일은 딱 15일만 투자하래. 그 귀농 귀촌교육 딱 보고 배우는데 그 이상 투자하면 그건 손해라 이거지. 다른 데를 취직해서 돈 벌으래. 근데 골 때리는 건 너무 벌면 3,700만 원 벗어나면 아무 혜택을 못 받아. 그리고 조금 야리꾸리하게 골 때리는 건 그 동네 거기에서 아버지 모시고 농사 짓는 애는 혜택이 없어. 그런데 골 때리는 건 이 평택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여기로 딱 들어올 때는 혜택을 줘요. 또 집도 마찬가지야. 수원에 집이 있어. 근데 요 시골집에 집 지었을 때 이 가구 주택이잖아. 그럼 저 집을 갖다가 나중에 팔 때 취득세로 바가지 씌워버린다고, 세금을. 그런데 그렇게 귀촌 귀농하는 거는 탕감. 치. 그 다음에 또 땅을 샀을 때에도 일단 물어. 그리고 2년 짓고 나면 그 세금의 3분의 2 정도를 또 탕감 돌려받을 수 있다고. 농지부 대장으로 바뀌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농사를 짓는다는 건데 경영체 등록 필요해야 돼. 그래야 농사꾼이라는 거고 혜택은 받을 수 있는데 매출액이 그렇게 높으면 안 되는데 빠져나갈 군역은 마누라한테 그 주소지 빼버려서 마누라가 교육받고 마누라가 세대 분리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신청을 하면 또 된대. 이런 씨. 뭐 어쨌거나. 그리고 새로 안 사실인데 그렇다고 사업을 때려칠 수는 없는 거잖아. 돈을 벌라잖아. 농사로는 돈을 못 버니까. 어떻게? 세금 계산서 발행해가지고 지입기사 줘버려서 걔한테 다 줘버리고서 매출액을 축소시키면 돼. 3,700으로. 그리고 종합소득세로 따져. 그건 새로운 사실이야. 그럼 그렇게 하면 고구에 벗어날 수가 있는데 다른 사업자를 또 갖고 있으면 또 안 된다네요. 또 뭔 규제가 많은지. 그리고 맹지에다간 집을 못 짓는데 그 진입로를 허락을 받으면 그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거. 집을 지었을 땐 대지로 바뀐다는 거. 그리고 절대 농지에도 비닐하우스나 그 버섯 키우는 건 지을 수가 있는데 버섯 키우는 건 시멘트도 바를 수 있다는 거.
근데 용도를 그 허락한 거 외에 쓰면 그 공시지가의 30%를 갖다가 벌금을 때려버려. 조심해야지. 그리고 청년은 5억, 무슨 귀농 뭐 해가지고 55세인가 50세인가는 무슨 또 무슨 3억, 또 이제 60세인가 뭐 또 3억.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공짜로 빌려주겠다가 아니라 왜 워드를 가르쳐주나? 아, 가르쳐주나 했어. 워드에다가 계획서를 잘 써야 돼. 그리고 교육받는 것도 또 1시간인가 2시간을 집어넣는 이유 중에 하나, 동네 사람과 어우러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싸워. 내가 이 땅 샀는데 여기 너네 못 지나가? 요따구로 하는 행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교육을 1시간을 집어넣더라고. 그것도 점수를 딴데 나중에 그런 혜택을 청구할 때.
잠시 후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재능기부를 만드는, 그건 내가 해놓은 소리인데, 나 동네 사람들한테 재능기부하러 다니거든. 만날 때마다 음료수 갖다 드리고, 다 아시는 분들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내 동네 내 지역이니까. 근데 이게 허리가 안 좋은 거는 뭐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 자격증 많은 놈이 밥 굶는다는 소리가 맞아. 할 게 많잖아? 그럼 밥 굶어 진짜. 내가 수태게 굶었어 20년 동안. 증이 한 20개 넘어. 그런데다 요번에 또 무슨 소방을 뭐를 하나 따왔어요. 하루 종일 교육받고. 근데 그 다음날 또 소방교육을 시키네. 소방대에서 부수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거 더 설명해 드렸지. 뭐? AED 심장 충격기 할 때 설명을 부수적으로 내가 더 뭐를 해줬냐면, 그 패드 잘 붙여야지 바짝 그 속에 공기가 들어가잖아. 그러면 우리 그냥 전기 충격기 빠지직 이런 게 살을 태워버린대. 그래서 잘 붙여야 된다는 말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심폐소생술을 그거를 30회를 누르고 인공호흡 2번인데 인공호흡 2개는 다 생략하고 교육시켰다고 여태껏. 그런데 내가 정석대로 배워오고 나니까 설명했지. 물에 빠진 사람, 내 눈에서 쓰러지지 않고 미리 쓰러져 있는 사람, 그 사람은 폐 속에 공기가 다 소진됐다는 거지. 4분 안에 뇌에 혈액 공급이 안 되면 뇌가 썩어버린다는 거지. 나중에 깨어나도 어디가 반신불수가 된다든가 그러는 거지.
그리고 갑자기 그 사람이 자빠졌어. 왜 어깨 위에를 두들겨 주면서 큰 소리로 얘기해야 되냐면, 그 사람이 옆으로 자빠지면 한쪽이 마비가 돼서 느낌이 안 와서 인기척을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큰 소리로 양쪽을 그렇게 툭툭툭 치면서 해라. 다른 데는 흔들리지 말라 이거지. 되게 아플 거라는 거지 사람이. 그 전기 충격기 그거 잘 붙여야 된다는 거. 그거는 새로운 거고. 그 다음에 물에 빠진 사람하고 그렇게 미리 쓰러져 있는 사람은 산소가 소진되어 있을 거라는 거. 심장 마사지를 해줘도 그 속에 산소가 없기 때문에 혈액이 뇌로 갈지는 모르지만 거기에 산소 농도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살릴 수 있는 가망이, 입으로 두 번을 불어주면 그 속에 산소가 폐에 차고, 그 다음에 심장을 마사지하면 그게 피 쪽하고 짬뽕 돼가지고 그게 이제 혈액을 이동해서 뇌 쪽으로 가는 게 더 현명한 거지. 물에 빠진 사람, 어린아이 그런 식으로. 어른은 5cm 누르지만 애는 4cm. 그 누르는 방법도 설명에 대충 얘기했지. 앉아서 서서 했다가 애 떨어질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뭐 그 정도? 또 뭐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아, 나 이 얘기를 안 하면 졸려. 씨. 그냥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야, 13km 남았다. 농기계집 13km 남았다. 엄청 가깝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 안개등을 반납해야 되거든. 120만원 들어갔어. 그 65마력 수리하는데 우에만 그것도. 나 트랙터 하나 있지, 어머니 트랙터 하나 있지, 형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야. 형 하나. 아, 65마력. 어저께 고구마 밭에 영양제 뿌렸으니까 이 빈피하고 하면 땅속에 잘 스며들 거고 20일 후에 캘 건데 아주 효과적이야. 땅속에 스며들지 않으면 꽝이잖아. 농도를 짙게 넣어줬거든. 1000리터짜리에 그거 하나를 다 섞을 양인데, 그러면 500리터 양 절반을 갖다가 200리터에다가 그냥 농도 짙게 넣어가지고 잎사귀하고 그냥 땅덩어리에다가 그냥 그거를 다 뿌려댔어. 한 30분 동안 분무기로, 엔진 분무기로 쉽게. 그거는 한 70m 되겠더라고. 70m, 100m. 아주 편하게 잘 뿌렸어 어저께.
내 벼 있는 데는 전기 타입으로 분무기 뿌려놓는 거 항시 대기하고 있고, 그거는 엔진 타입으로 딱 해놨지. 다음에 양쪽에다가 비닐하우스를 조금씩만 해가지고 그 분무기를 항시 거기에다 햇빛을 차단해서 농사 짓는 것 좀 분리해 놔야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재밌어. 농사를 많이 지으면 진짜 미쳐버릴 건데 그냥 딱 그거잖아. 재밌어. 종류별로 심었더니 종류별로 나오더라고. 고구마도 300평을 그냥 캘려면 미쳐버리지. 그거 한 줄기 캐는데 내가 10분 걸렸다. 그거 테스트용으로 한 줄기 한 줄기 두 줄기를 뺐는데 주먹만한 게 10개가 붙어서 나오더라. 한수영 삽으로 캔다는데 한수영 장가 보내야 되는데, 야, 그냥 몸이 튼튼한 거야 그거는. 우린 안 돼. 기술센터에 후배님이 계셔. 그러니까 미리 기계도 받았어. 22마력에다가 80마력, 65마력, 22마력 갖고 있는데 22마력에다가 그거 로타리 딱 이으면 그게 자동으로 그냥 다 절단 내주는 거야. 잎사귀고 빈 뭐든 풀이든 풀이 반이야. 그리고 나서 그걸로 해야지. 그거 뭐시야.
잠시 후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러기 전에 위에 풀 자란 거는 가위로 씨앗만 좀 잘라가지고 그 풀 쓸 데가 많아. 아, 나 요번에 느낀 게 많아. 그 풀 씨앗 많이 확보할 거야 요번에 가위 갖고 가가지고. 그런 다음에 그거 치고 하루는 말리고 그 다음에 그 기계로 밑에를 털면서 고구마를 땅 위로 털면서 뱉어내주면 가서 죽는 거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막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내뱉었더니 안 졸려. 아이 참. 졸음 올 때는 못된 마누라한테 전화하래. 그럼 잠이 싹 가라앉는데 내가 못된 마누라가 없어가지고. 에어컨을 껐더니 몸이 더운 거야 아니면은 어? 아, 이제 9km 남았다.
맞아. 더 얘기해야지. 심폐소생술. 입으로 불 때 주의사항. 숨을 <gasps> 후 이렇게 불면은 상대편 폐가 다친대. 그냥 숨 평상시 숨 들이마시고 <gasps> 그냥 하고 내뱉는 그 힘으로만 불어주래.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알았지? 그러니까 목에 걸렸을 때 가슴 위를 잡고 앞굽이 자세로 툭툭툭 치는 거, 그거 5번. 그 다음에 배 감싸서 딱딱 당기는 방법 5번. 그거 임산부는 임산부대로 주의사항, 뭐 그런 것들. 뭐 말로는 표현 못하는 거니까. 또 아이 간 김에 저기 사장님께 들릴까? 아, 평택 갈 일 있을 땐 동서울 가장 사장님 기능장 바다에 뭐 떨어져 있는데 이거 갓길에 뭐 몇 개 써 있지도 않고, 이때는 요 내비를 길게 손가락으로 눌러 가지고 그럼 주소 나온다. 그럼 그렇게 해서 신고하면 돼. 안전지대에 떨어져 있으니까 전 생략할게. 말 나온 김에 일반 도로 고속도로 말고 움푹 파졌어. 그럼 그거 내비 확보해 놓고 타이어 터졌어. 그러면 경찰 신고하고 그거는 문서 작성해서 하면 100% 타이어 다 보상받을 수 있어. 10년 전에 어떤 제네시스가 40만원짜리 장인 보상받고 요번에 또 그럴 거라는 거야. 당신이 나보다 더 지식인이 있네요. 우리는 고속도로 그렇게 해봤자 자차 처리하고 대인 처리하면은 10%에서 20%밖에 청구를 못 하는데 보험사가 구상 청구를 당신이 더 낫네요. 요 정보를 손님들 이렇게 터진 손님들 있으면 항시 정보를 드려. 고속도로에는 뭔가가 떨어져 있는데 그거를 밟아서 딱 했을 때는 그 가해자 차량 떨어져 놓은 거 발견 못하면 그냥 자차 처리하고 그냥 끝이야. 근데 타이어만 터졌을 때는 자차 처리가 안 돼. alignment든 뭐든 소개를 뭘 갈았을 때나 타이어도 같이 보험 처리가 되지 타이어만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견인했는데 공장으로 견인할 필요는 없다는 거. 타이어만 터진 거. 그러면 타이어를 갖다가 가까운 데서 싸게 교체하게끔 해주고 영수증 잘 갖고 계시고 공업사 가서 차 틀어졌다고 하면 alignment 뭐 하고 밑에 노하다 뭐 조금이라도 휘어졌다면 손가락 집어넣어 가지고 간단하게 점검을 해줘. 운전석 쪽과 조수석 쪽 뒷바퀴나 앞바퀴 쪽으로 한다고 손가락을 3개 넣는데 이쪽은 3마디 넣는데 저쪽은 2마디밖에 안 들어가. 이거 밀려 들어갔네요. 요거 수리하세요. 노아다이. 그리고 uparm 노암이지 노아다이는 일본말이지.
그럼 요 타이어도 그 수리할 때 영수증 보여주면 돌려줍니다. 타이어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험 처리가 안 되는데 그렇게는 됩니다. 근데 어디 요런 데를 쳐박아서 바퀴가 통째로 뽑혀버렸어. 그 언더로에서 100km, 50km 갈 거야? 멍청한 놈이다. 절대 그러지 말아라. 오, 전혀 우리 동편은 아주 영특해. 이건 아니다 싶은 거야 얘가. 1,000원 넘어가기 전에 나한테 1,000원, 그대로 있어. 손님, 이거는 셀프차 실어서 가든가 해야 되는데 가까운 지정업체 갑시다. 지정업체면 요대로는 가겠지만 아니면 셀프차, 지게차 불러서 이렇게 실어서 내리고, 실은 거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 들어가야 됩니다. 그잖아. 만약에 꼬장 부리고 민원 삼아 어이없이, 그럼 본사에다가 할증 넣어달라면 돼. 네가 지게차 돈 지불하고 사진 영상 찍어. 아니 이것도 돈 주고 새거 살려면 6천이고 셀프차가 1억인데 지게차를 안 하고 강제로 끌어올리면 그 쇳덩어리가 이 차 뒤에 쇳덩어리 망가뜨리는 건 어떻게 할 건데. 셀프차도 바닥도 마찬가지야. 특히 제일 싫은 게 그렇게 해가 브레이크가 쏟아져 가지고 칠 다 녹여놓는 거야. 다음 도색 할 때 또 떠요 그거는. 그럴 땐 지게차 불러서 무조건 실어. 지게차. 그날 지게차 섭외 안 되면 다음 날로라도 가까운 갓길로 빼는 한이 있어도 그거는 하늘이 두 쪽 나도 무조건. 그리고 위험하고 뭐하면 경찰 다 부르고 안전조치 취하고. 하다못해 이쪽 쳐박았어. 여기서 땡기고 있을 때 이쪽에 뒤에서 경찰차는 항시 불러야 되는 거다. 레카차 사이렌 그거 달면은 벌금이 200이야. 어떻게 안개 끼고 1m 앞도 안 보일 때 그 지랄 했다간 그건 바보다 바보. 한 번은 어떤 레카 사주가 그 기사애를 잘랐어. 왜 그런가 했더니 애가 조금 뭐라 그럴까 착하긴 착한데 손망실 맞게 할 기사더라고. 손님은 옆구리를 찔러 달라는데 얘는 옆구리는 안 된다 이러고 실갱이를 30분 동안 하대. 그날로 잘라버렸대. 야, 걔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참 기사 구하기 얼마나 힘든데. 어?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다음을 가야 되는데 저기에서 물려 있으니 30분 동안 미쳐버리는 거지, 타이어 하나 갖고. 그럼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 요 상태로 바로 1km 이내에 조심해서 가시고 저한테 손해배상 청구하시면 안 됩니다. 영상으로 찍으면 되잖아. 옆에 찔러주고. 그래 안 그래? 손님은 계속 찔러랬는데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그냥 서 있으면 어떻게 나.
<coughs> 머리에 뇌가 없는 거지. 근데 그 착한 애는 가르쳤어야지. 한 번은 또 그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조이고 나서 이제 조이는데 이게 안 들어가더래. 그 손님이 스톱, 그거 그렇게 조이면 그거 야만한다. 왜? 걔는 좀 어려 보였거든. 20대. 에이, 어떻게 내가 가서 좀 가르쳐줬지. 야, 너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니? 그거는 안 조였다 이거지. 잘했어. 손님이 자기한테 그랬더니 네가 자식 같으니까 내가 문제 안 삼는 거다. 그거는 조이지 말아라 했댄다. 야, 넌 네 착한 마음씨로 살린 거다. 그렇게 안 들어가면 너 어떻게 되는 줄 아냐? 그거 물어내라고 그런다. 풀렀을 때부터 감지해야 돼. 감지. 어? 그리고 내가 물그리스 하나 줬어. 항시 뜯고 나면 물그리스 좀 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손으로 조이고, 손으로 조이는데 안 들어가 살짝. 그럼 이건 얘기하고 껴야지. 수동으로 스피드 핸들로 요거는 안 끼겠습니다. 나머지만 껴드리고 가셔가지고 서비스 가셔서 신품으로 사서 끼시라는 식으로. 그래도 손해배상 청구할 뻔했는데 그분이 야만한다고 끼지 말랬다는 거지. 거기서 또 실갱이를 했다는 거예요. 조이는데 안 되니까 횡단도에서 견인해서 타이어점 가고 타이어점에서 안 되니까는 애 마비돼서 동표가 달려가가지고 견인 조치 따로 해줬다는 거야. 집까지. 그래도 미움은 안 산 거야. 왜? 그 볼트 하나 없이 가면은 괜찮은데 걱정되니까 그냥 그렇게 해줬대.
약 500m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잘했지. 근데 어리버리 하나는 안 돼. 왜 옛날엔 시동 걸어주는 승용차가 있었어. 근데 본사에선 시동 걸러 갔는데 시동 걸어 달라니까 방전이라고 해서 녹음도 다 되지. 근데 시동이 아니었어. 그거 회차하면 회차비로 3,000원 청구해야 돼. 기름값도 안 나오는데 그것도 인정을 안 해줘, 본사에서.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왜 견인으로 할 거를 왜 시동으로 왜 빨아먹냐 이거지. 그냥 무조건 견인차로가 시동차 다 퇴화시켜버리고. 에휴, 인건비 문제야, 인건비 문제. 그 아이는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연습을 해서 사고란 사고 다 쳐. 연습을 해. 다른 데로 이동한다. 왜? 사고 쳐가지고 손망 짊어져서 월급은 빨리빨리 못 올라가거든. 그럼 걔는 다른 데로 이동할 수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요번에 윤 대통령이 뭐 하나는 바꾼다고 그런 것 같은데, 5인 이하는 그거 시간 조금만 좀 벗어나면 신고 들어가면은 24시로 하는 업체들로서는 힘들어. 딱 그 시간 맞춰서 못 해준다고. 마냥 일하는 건 아니니까 대기하고 있다가 그때만 그렇게 나가주면 되는데, 그거를 융통성도 없이 그냥. 그래서 그거는 5인 이상에만 속성을 하고 5인 이하는 더 일을 시켜도 된다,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더니, 융통성을 부려야 되는데 씨알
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는 거 많더라고. 진짜 골고루 잘 아는 사람만 해줘야지. 아, 하여간 안 돼. 골고루 또 뽑아줘야 돼. 여당 야당을 서로 물어뜯게끔 해야 덜 해먹어. 역대 대통령들이 다 들어가니까 다음 대통령은 밑에를 단조리 할 거 아니여.
잠시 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친인척을 단조리 할 거 아니여. 덜 해먹게. 안 그러면 자기가 잡혀 들어가니까. 그리고 다 칭찬해 줘야 돼. 뭐가 됐든 더 잘하라고 칭찬해 줘야 돼. 그래야 일할 맛이 나지 않겠냐. 하여간 칭찬해 줘야 돼. 2.9km 남았다. 야, 그냥 이쪽으로 올 거를 손님 그냥 최단거리로 해. 그걸 눌렀다가 절대 추천으로만 눌러야지 최단거리 그거 절대 누르지 말아라. 씨야, 나 보도블록 그거 한 20, 30, 30개 40개를 넘어오는데 야, 미치는 줄 알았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견인하면 이런 거 이렇게 출렁거리는 게 이게 견인하면서 힘들거든 이게. 아, 2.6km만 가면 농기계집 도착한다. 여기가 이사를 해가 내가 석 달 만에 그 120만원어치 부속을 받았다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가 요번에 이제는 아, 요거 해고 오늘 시간 나면 오늘 신청하러 가야지. 저기 저기 뭐야, 조합원 500만원 내고 조합원 가입해야겠다고. 그래야 농기계 수리할 때 내 거를 그렇게 수리를 맡길 수가 있거든.
어머니 조합원, 나 조합원, 형도 이제 요번에 조합원 신청 들어가면 각자 농기계는 조합원으로 해야지, 그냥 일반 이런 데다가 사거나 맡기면 견제를 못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서비스하고 일반 카센터하고 생각하면 돼. 야, 이거 셀프차 끌고 여기 왔으면은 못 올 뻔했다. 야, 습지다 여기 완전히. 어? 풀 봐라. 이야, 씨. 이야, 저쪽은 풀을 갖다가 배 갔어. 근데 여기는 하천이구나. 하천. 하천에다가 저쪽은 소를 키우나 보다. 뭔가를 갖다가 배 간 거 보니까. 1.8km. 아, 졸음 올까봐 떠들어 댔어. 아, 됐어. 여기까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